지난 구월 오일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와 한국언론학회 공동 주최로 제칠 회 인터넷 선거보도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. 인터넷 선거보도상은 인터넷 언론사의 자율적인 공정보도와 유권자를 위한 정책 중심의 선거정보 확산을 위해 이천십육 년 제정됐습니다.
인터넷 선거보도상은 어, 공정한 선거보도를 한 언론기관에 수여하는 상입니다. 어, 올해 칠 회째를 맡고 있습니다. 정책 중심의 선거 그리고 어, 또 유권자 중심의 선거를 조성하는데 인터넷 선거보도상이 커다란 기여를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제칠 회 인터넷 선거보도상의 대상은 제이십일 대 대선과 관련된 특집, 연재보도 등이었는데요. 지난 오월 이일부터 칠월 십팔일까지 유권자가 직접 추천하는 방식으로 후보자를 선정했습니다.
아, 이번에도 어, 많은 그 보도가 어, 이번에 출품이 됐는데 아, 저희가 중점적으로 본 것은 크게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하나는 내용적으로 유권자들이 후보를 선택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제공해야 하는가. 아, 두 번째로는 뭔가 기존에 해왔던 것과 다른 어, 분석 방법이라든가 아, 보도 방식이라든가 그런 내용들을 아, 중심으로 보았습니다.
총 스물일곱 개사가 응모한 이번 인터넷 선거 보도상에서는 네 개 언론사가 수상의 영광을 안았는데요. 대상은 제이티비씨에게 돌아갔습니다. 제이티비씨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티비토론 실시간 팩트체크를 기획했는데요. 대선 티비토론회의 실시간 팩트체크를 함으로써 유권자에게 올바른 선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했다는 점을 인정받았습니다.
그 실시간 토론 팩트체크로 이번에 수상을 했는데요. 사실 팩트체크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이지만 또 세계적으로는 팩트체크라는 기능이 많이 위축되어 있는 시기에 이렇게 좋은 뜻깊은 상을 받게 돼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이날 시상식과 함께 제이십일 대 대선 인터넷 선거보도 평가 세미나도 열려 정치 양극화 시대 선거보도의 신뢰 회복 방안을 모색했습니다. 앞으로도 선관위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정책 중심의 선거보도와 정확한 선거정보 전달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